네, 안녕하세요. 알파쿠쌤입니다. 초등학교 수학 삼 학년 이 학기 이 단원 나눗셈 공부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 나머지가 있는 몇십몇 나누기 몇을 구해볼까요의 일 번 수학 익힘책 풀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학 익힘책 삼십이, 삼십삼 쪽입니다. 갑니다. 자, 일 번 나눗셈식을 보고 네모 안에 알맞은 말을 써놓으세요 그랬습니다. 자, 이런 그림을 보면 여러분들이 쓸 수 있어야 돼요. 그렇죠? 자, 이십삼을 오로 나누면 몫은 몇입니까? 그렇죠. 몫은 사이고 나머지는 삼이 되는 거죠. 이때 삼을 이십삼 나누기 오에 뭐라고 할 수 있습니까? 그렇죠. 나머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 제일 중요한 말이 바로 나머지죠. 그렇죠? 그래서 나머지라는 표현을 여러분들이 익숙해져야 되겠습니다. 이 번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놓으세요 그랬습니다. 삼십삼을 육으로 나누는 거죠. 이 육이 무슨 수입니까? 나누는 수고요. 삼십삼은요? 그렇죠. 나누어지는 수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육, 오, 삼십. 삼십삼에서 삼십을 빼면요, 나머지는요, 삼이죠. 그래서 삼십은 어, 육과 몫인 오를 곱한 거죠. 그래서 오는 몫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해됐죠? 다음 삼십이 나누기 육 한번 해볼까요? 육, 오, 삼십. 그렇죠? 삼십이에서 삼십 빼면요, 나머지는요, 이가 되겠습니다. 다음 사십오는요, 칠, 육에 사십이. 사십오에서 사십이 빼면 나머지는요, 삼이 되겠습니다. 이해됐죠? 어렵지 않습니다. 다음 페이지로 넘어갑니다. 자, 나머지가 가장 큰 것을 찾아 동그라미 표하세요 그랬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무엇이냐? 바로 나머지를 가지고 비교하는 거예요. 몫이 아니라. 그렇죠? 자, 이게 어, 한번 구해볼까요? 삼, 일은 삼, 삼, 이, 육, 삼, 삼은 구 쭉 해서 삼, 팔에 이십사죠. 그렇죠? 그럼 이십육에서 이십사 빼면 나머지는요, 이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좀 빨리 계산할 수도 있어요. 또는 물론 이렇게 써서 천천히 계산하는 것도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그렇죠? 오, 칠에 삼십오, 삼십육 빼기 삼십오는요, 나머지는요, 일입니다. 그래서 몫은 칠, 나머지는 일이 되겠습니다. 다음 칠십육 나누기 팔은요, 이렇게 되는 거죠. 팔, 구, 칠십이, 나머지는 사가 되겠습니다. 사십오도요, 칠, 오, 삼십오, 칠, 육에 사십이, 나머지는 삼이 되는 거죠. 그래서 나머지가 가장 큰 것은 바로 네, 칠십육 나누기 팔이 되겠네요. 이해됐, 이해됐죠? 계속 가보겠습니다. 깜짝 문제입니다. 이백십이 나누기 삼, 곱하기 삼은요, 육, 삼, 육.
삼백사십이 곱하기 이는요. 이, 삼은 육, 이, 사, 팔, 이, 이, 사 이렇게 앞에서부터 곱셈을 해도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이해됐죠? 이거 같은 게 세로셈 같은 경우는 뭐 일 자리부터 해도 상관없어요. 일 자리부터 하는 게 받아 올림을 생각해서 더 안전한 방법일 수도 있겠네요. 자, 삼백사십일 곱하기 이는요. 이, 일은 이, 이, 사, 팔, 이, 삼은 육. 정답은 육백팔십이가 되겠죠? 다음 나머지가 삼이 될 수 없는 식을 찾아 동그라미 표하세요. 그렇습니다. 자, 나머지가 삼이 될 수 없는 식. 왜 그럴까요? 자, 오로 나눴을 때, 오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예를 들어서 아, 얼마가 있을까요? 음, 나누는 수가 예를 들어서 오로 나누면 나머지가 일도 될 수 있고 이도 될 수 있고 삼도 될 수 있고 사도 될 수 있죠. 어떻게 해요? 자, 일일 때는 육, 육 나누기 오는 나머지가 일이고 칠 나누기 오, 팔 나누기 오, 구 나누기 오면 나머지가 각각 일, 이, 삼, 사가 되잖아요. 그냥 다 가능한 거예요. 그런데 몇은 될 수 없습니까? 그렇죠. 삼은 될 수 없죠. 삼으로 해봤자 나머지가 될 수 있는 거는 예를 들어서 사 나누거나 오 나누면 나머지가 일이나 이는 되죠. 육 나누면요, 나머지가 영이잖아요. 칠 나누면요, 다시 나머지는 일이 되니까. 그렇죠? 나머지가 삼은 도저히 될 수 없습니다. 이해됐죠? 마지막 육 번 문제입니다. 고무줄이 마흔여섯 개, 사십육 개가 있습니다. 다섯 명이 똑같이 나누어 갖는다면 한 명이 고무줄을 몇 개씩 가질 수 있고 몇 개가 남을까요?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러면은 이렇게 되는 거죠. 식은 사십육 나누기 오가 되는 거죠. 사십육 나누기 오 한번 해볼게요. 오, 팔에 사십, 오, 구, 사십오 되는 거죠. 사십육에서 사십오를 빼면 나머지는요, 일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한 명이 다섯 개씩 가질 수 있고 나머지는 한 개가 된다. 어떻습니까? 별로 어렵지 않죠? 네, 이번 시간 초등학교 수학 삼 학년 이 학기 이 단원 우리 수학 익힘책 풀이 한번 해봤습니다. 삼십이 쪽부터 삼십삼 쪽 나머지가 있는 몇십몇 나누기 몇을 구해볼까요? 일 번이었습니다. 혹시 잘 이해 안 되면 뒤로 넘겨서 한번 다시 복습해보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마치도록 할게요.